<clears throat> 자, 나리수TV 오늘 나눠볼 얘기는 책인데 이 책입니다. 초한지 삼 권. 지금 초한지, 이문열 초한지를 읽고 있는데 지금 거의 다 읽어가는데 어쨌든 예전에 읽었던 삼 권에서 일부분 발췌해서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초한지는 어찌되었건 그 이제 이런 역사 소설은 이제 인물들이 다양하게 나오지만 어, 그 다양한 인물의 면면을 다 논하고자 하면 한도 끝도 없을 것이고, 그러면 결국에는 항우와 유방이라고 하는 초나라 항우, 한나라 유방이라고 하는 두 영웅이 이제 최종, 어, 이제 진나라를 무너뜨리고 최종 둘이서 이제 최종 싸움을 하다가 결국 유방의 최종 승리를 거두면서 이 초한대전은 마무리가 되는데요. 어쨌든 그 두 인물한테 이제 가장 포, 포, 포커스가 맞춰지는 건 당연하겠죠. 물론 이제 무, 그 굉장히 비중 있게 이제 한신이란 인물이 이제 또 나와서 어 사실 한때 이제 한신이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이, 이 일 대일 대결이, 아, 그러니까 어, 매치, 초나라 한나라의 대결이 어, 삼 파전으로 가서 마치 삼국지처럼, 삼국지처럼 돼버리면 이제 나라 하나가 이제 그 저기 그, 그, 이 통일, 통일 국가가 되기에는 굉장히 어려워지죠. 이제 그러한, 그러한 느낌으로 어, 그렇게 될 수도 있었는데 어쨌거나 한신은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았고, 어, 그래서 일단 그거는 향후의 얘기고, 어쨌든 항우와 유방이, 항우와 유방이 서로 이제, 어, 그 맞서 싸우는, 어, 그러한 형태인데, 지금 삼 권이라서 아직 진나라가 망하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참 이제 영웅들이 막 일어나는 그러한 시점이에요. 자, 그러한 부분에서 일단은, 어, 발췌된 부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알 수 없는 것은 그런 패공을 보는 항량의 눈길이었다. 패공은 지금 유방을 얘기하는 거예요. 조, 항량은 이제 항우의 숙부를 얘기합니다. 조금 걱정스러워하면서도 다정하게 바라보는 게 철이 덜 든 아우 보살피듯 했다. 평소 무엇이든 차분하게 따져보고 살피는 습성과는 달리 벌써 패공을 다 알아보았다는 자신감까지 항량의 눈빛에 깃들어 있었다. 그래서 항량의 속으로 생각합니다. 약간 모자라 보이기는 하지만 씩씩하고 시원스러운 호걸이다. 거두어두면 쓸모가 있겠다. 항량은 속으로 그렇게 중얼거리면서도 겉으로는 무언가를 깊게 헤아리는 듯하다가 크게 인심 쓰듯 말했다.
어, 좋소. 공에게 오대부의 자기를 가진 장수 열 명과 군사 오천 명을 빌려주겠소. 당장 풍읍으로 가서 그도, 그토록 가슴속에 응어리진 욕, 응어리진 욕됨과 분함을 씻으시오. 다만 뜻을 이룬 뒤에는 바로 돌아와 공의 다짐대로 내 깃발 아래 싸워주어야 하오. 그러니까 유방이 이제 항량한테 군사를 좀 빌리고 있는 장면이네요. 자, 뒷날 사랑하는 조카 항우가 그 패공을 상대로 분통 터지는 싸움을 벌이다가 마침내는 패망해 죽게 되는 것을 미리 떠올리지 않더라도 참으로 알 수 없는 항량의 호감이었다. 그때까지만 해도 보잘것없는 지역 세력의 우두머리에 지나지 않던 유방은 그렇게 항량의 그늘에 들면서부터 천하를 다툴 만한 세력의 주공으로 자라나, 자라가게 된다. 하지만 뉘 알았으랴. 그와 같은 그들의 만남에 이미 하늘의 뜻이 담겨 있었는지를. 그러니까 지금 유방은 지금 진나라에 맞서 싸우겠다고 일어났는데 지금 세력이 이제 조금 의미 있게 어 지금 강, 어 뭐랄까 의미 있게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은 사실상으로는 아직은 이제 어 그 정도까지 보기는 어려웠다. 그러니까 이 의미 있는 세력을 형성하고 있는 자들은 그리 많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방도 이제 그 이 항량에게 와서, 왜냐면 그때는 이제 항우가 워낙 그 전쟁의 신이기 때문에 지금 한참 이제 기세를 올리니까요. 근데 이제 항우는 자기 숙부 항량을 따랐던 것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군사를 빌리러 왔던 거죠. 어 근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이게 이제 유방의 뭐랄까 첫인상이기도 하고, 이게 사실상은 이게 이제 유방이 반전 있는 인물이 되다 보니까 유방의 어떠한 결국에는 좀 궁극적으로는 무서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보면 항량을 그냥 유방이 만만한 그냥 마음 좋은 동생? 뭐 요런 정도로 보고 굉장히 만만하게 보고 이제 어 긴장을 딱 풀어버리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죠. 그러니까 유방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 그야말로 어 이렇게 그 누가 봤었을 때 경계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풀게 하는 그러한 인자한 모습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고, 그러니까 항량도 그 꼼꼼히 따지는 항량도 아, 이 친구 조금 모자란 친구 같은데 만만하고 사람은 좋아 보이고 어 그냥 그렇게 친하게 지내면 되겠다 이런 정도로 생각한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사실 유방이 무서운 거는 항량이 그렇 그러니까 항량 같은 인물도 긴장을 풀게 할 정도로 허실실임에도 불구하고 또 자기 동네에서는 그렇게 어찌되었건 이 맏형으로 대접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이 세력이 보잘것없는 세력이었다라고 해도 유방이 맏형인 건 맞거든요. 그 유방 따라다니는 번쾌라든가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이게 독특한 매력인 거예요. 분명히 허실실로 별 볼 일 없어 보임에도 불구하고 또 그를 잘 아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를 자꾸 맏형으로 모시게 되는 이 독특한 어떠한 캐릭터적 특성, 어, 이, 이것이 이제 어, 유방이 가진 어, 매력이자 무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그래서 이제 여기 뒷부분 방금 제가 읽은 부분에도 나오지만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지금 항량에게 군사를 받음으로써 유방은 점점 커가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항량의 조카 항우를 결국에는 유방이 누르고 천하통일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 항량이 유방에게 어떠한 호감을 느끼지 않고 군사를 안 줬으면 어떻게 되었을지 모르는데 이렇게 해서 오히려 훗날 항우를 죽이게 되는 라이벌을 항우의 숙부가 되는 항량이 키워준 셈이 되어버린다 라는 메시, 느낌을 여기에 이제 이 글에서 우리가 읽을 수가 있죠. 어쨌든 일단은 반면에 이제 항우는 이제 어 저기 이 반 반대의 이제 어떠한 특성과 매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요 부분만 읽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이건 다른 페이지인데요. 그런데 그들 사이를 다 돈 패공이, 여기서 패공은 유방 얘기하는 겁니다. 저만치 상석에 앉아있는 범증을 알아보고 예를 올리려 할 때였다. 범증 곁에 서 있는 낯선 젊은 장수를 본 패공은 갑자기 숨이 턱 막히고 천근 무게가 어깨를 짓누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여덟 자 키의 우람한 몸피나 그걸 둘러싼 전포와 갑주의 삼엄함 뿐만이 아니었다. 불꽃이 이글거리는 듯한 두 눈과 불쑥 솟은 관자놀이, 그리고 잘 빗어 속발건으로 묶어놓아도 사자의 갈기처럼 굽이치는 머리칼 같은 것들이 어우러져 뿜어내는 힘과 기세는 멀리서도, 멀리서도 사람을 압도하기에 넉넉했다. 마치 그 안에 태풍이나 병력을 가둬놓은 사람을 보는 듯했다. 그러니까 그, 그리고 이제 유방이 속으로 생각합니다. 저 사람이 누구인가? 어떻게 우리 중에 저런 사람이 났단 말인가? 천재의 아들이나 교룡의 씨란 어쩌면 바로 저런 사람을 두고 이르는 말일 것이다. 그대로 힘과 기계의 덩어리 같구나. 패공이 속으로 중얼거리며 질린 눈길로 항우를 보고 있는데 항량이 그걸 알아보았는지 너털 웃음과 함께 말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외모를 보면 항우는 누가 봐도 지금 호랑이와 사자 같은 그러한 동물에 비유하자면 그러한 어떤 아우라를 가지고 있다. 반면에 아까 전에 유방은 약간 굳이 동물에 비유해보자면 나무늘보 같은 사람의 긴장을 풀게 하는 반면에 항우는 오히려 너무 압도적인 카리스마가 나와서 항우를 보는 순간 모든 사람이 저 사람은 범상치 않다라고 하는 걸 알아보면서 이 유방마저도 굉장히 이제 유방은 사실 성격이 유들유들하면서 이 은근히 배심 좋고 배짱 있는 사람이거든요. 은근히가 아니라 겉으로는 이제 유들유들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유방마저도 항우의 첫 모습을 보고 이렇게 바짝 긴장하게 되는, 그러니까 항우는 진짜 타고난 어떤 용이나 호랑이 누가 봐도 그러한 기세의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어찌되었건 초한지가 재미있는 이유는 이 완전히 서로 다른 매력의 두 사람이 이제 최종적으로 라이벌이 되어서 전쟁을 하게 되는 부분인데요. 근데 이 어차피 뭐 결과는 다 아는 거니까 역사적으로 역시 강한 것과 부드러움이 만나면 결국 부드러움으로 강한 것을 이겨낸다라고 봐야 되는 것인지, 어쨌든 최종 결과는 유방에게 승리로 돌아가죠. 근데 사실 이걸 알 수 있어요. 항우는 그런 카리스마 그냥 나온 게 아닐 거예요. 전쟁을 할 때마다 맨날 이기는 그의 어떠한 괴력과 전투 능력이 그로 하여금 카리스마를 강화시켰을 것이고, 유방은 그런 힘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얄궂게도 항우는 어찌되었건 자기 자부심이 굉장히 강하고 남한테 굽히지 못하고 이러한 특성들이 점점 강화되었던 것이고, 유방은 오히려 지금 이제 제가 읽지는 않았지만 여기서도 먼저 이제 굉장히 겸손한 말투로 이제 항우에게 인사를 하는 장면이 이어지는데요. 어, 유방은 이제 오히려 항우와 같은 그러한 한 어떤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아까 항량이 봤을 때 아, 약간 모지레미 동생 같은 걸 이런 느낌이 줄 정도로 유하게 유한 느낌을 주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자신을 잘 이렇게 굽히면서 잘 휘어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처세를 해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 두 인물이 가진 그 처세에 있어서의 여러 가지 특성들이 궁극적으로는 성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어떠한 차이를 가져오지 않았나 그렇게 됩니다. 즉 사실 항우의 이러한 강직함은 오히려 유하고 정치력 있는 군주 밑에서 어, 신하로 있을 때에는 오히려 굉장히 훌륭한 장군으로 이름을 날릴 수가 있을 텐데, 본인이 오히려 황제가 되다 보니까 황제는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 돼도 결국에는 <laughs> 교만해지기 쉬운 자리인데 항우는 너무 자부심이 강한 상태에서 모든 것을 그렇게 처리하려다 보니까 결국에는 유하고, 유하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호감을 산다는 것이고 그것은 결국 정치력이 있다는 거가 맥락이 다 있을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유방한테 먹히게 되는데요. 훗날에는. 어찌되었건 지금은 초한지 삼 권으로서 두 인물이 만나는 장면이고요. 두 인물을 묘사하는 장면이고요. 어, 초한지는 그렇게 해서 수많은 드라마가 또 펼쳐지면서 굉장히 재미있는 어떤 역사소설이 됩니다. 네, 깨달음도 많고요. 네, 감사합니다.